안녕하세요. 오늘은 레킹 스프리건에 이어 런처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준비물 소개 먼저 할게요. 이 사 곱하기 사 구멍이 뚫린 부품 하나, 그리고 사 곱하기 사 납작한 부품 하나, 아니 두 개, 그리고 원기둥 사 곱하기 사 블럭 하나, 그리고 짧은 원기둥 사 곱하기 사 블럭 하나, 톱니바퀴 부품 하나, 그리고 여기가 이렇게 납작하게 막혀있는 이 줄 하나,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이 곱하기 이 블럭을 네 개를 준비해주세요. 이제 그러면은 만들어 볼게요. 이 이 곱, 이 곱하기 이 블럭 구멍 뚫린 부분에 이 줄을 넣, 넣고 가운데다가 넣어야 돼요. 가운데다가 넣고 뒤집은 다음에 여기에 톱니바퀴 모양 부품을 이렇게 꽂아줍니다. 그런 후 사 곱하기 사 부품에 이 곱하기 이 부품 두 개를 결합을 한 다음에 여기에 꽂아줍니다. 그 다음 이걸 만든 부품을 여기다가 꽂아주고 이 곱하기 이 부품 똑같이 두 개를 결합해주고 위에 올려주, 위에 꽂아줍니다. 그리고 사 곱하기 사 부품을 여기에 이런 식으로, 이런 식으로 꽂은 다음 색깔 예쁘죠? 그 다음 이 원기둥 이 곱하기 이 블럭 그리고 이 곱하기 이 원형 블럭 둘이 합쳐줍니다. 그런 후 이 줄에 꽂아주면 완성! 엄청 쉽죠? 그리고 이거를 너무 그냥 밋밋하니까 자기 스타일대로 꾸며줍니다. 이런 식으로 꾸며줍니다. 그리고 한번 돌려봐야겠죠?
자, 한번 돌려보겠습니다. 좌회전, 우회전 둘 다 가능해요. 저는 우회전 먼저 해보겠습니다. 삼, 이, 어이, 잠깐만요. 삼, 이, 일, 고, 슛! 네, 아주 쉽고 간단하게 잘 만들었죠? 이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